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4가지 타입 분양 중이고 보시는 영상은 69 타입이에요. 안방 욕실은 욕조 있어요. 큰 베란다가 2개나 있고 팬트리 공간도 2개나 있어요. 수납 많은 걸 좋아하시는 분은 만족하실 거예요. 정남향 구조로 채광도 좋습니다. MZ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돼 있고 메인 욕실도 샤워부스 있어요. 주방이 큰 게 장점이에요. 정말 커요. 주방 옆 베란다는 또 왜 이렇게 큰가요? 브랜드 아파트 모델 하우스입니다. 지하 주차장도 마련돼 있고 전기차 충전기 설치도 되어 있어요. 매물번호 확인해주세요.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집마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